안녕하세요 사장님들, 빨래맨입니다. 제가 아까 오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승무패 제가 베팅 내역 올려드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승무패 구매해서 올려드리려고 영상 다시 찍은 거고요. 제가 음, 저번, 저번 영, 영상에 경남승, 인천승 베팅 내역 보여드렸잖아요. 그게 안전빵으로 경남 헨, 풀엔, 인천 풀엔 이렇게 추천드렸는데, 아, 그 제주가 어? 개극장골 넣어버렸어요. 뭔가 그거 이 대 일로 <laughs> 제주가 개극장골로 이 대 일로 이겼고요. 뭐 제주 가신 사장님들 계시면은 축하드리고요. 당첨되신 사장님분들 축하드리고요. 저는 틀렸습니다. 이거 승무패 제가 베팅 내역 보여드릴게요. 이거 베팅 내역이에요, 사장님들. 토트넘이 지금 뭐 라인업이 확정 안 떴잖아요, 아직. 부상자가 많다는데, 뭐 토트넘 같은 경우 지금 오늘 이기면 사 연승이에요. 제가 볼 때도 사 연승은 좀 힘들 것 같아요, 토트넘이. 갖고 이렇게 토트넘이 이기면야 물론 좋죠. 근데 토트넘이 사 연승은 좀 힘들 것 같고 주전 선수들도 많이 빠진다는 것 같아갖고 이렇게 초이스를 했어요. 사장님, 저 같은 경우 승무패 같은 경우는 거의 독식픽으로 제가 베팅을 하거든요. 근데 사장님들께서 더 잘 아시겠지만 이거 이길 팀 축은 축으로는 무조건 몇 팀을 똑같이 잡고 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돌리기가 가능하잖아요. 아, 자기가 생각한 팀이 무조건 이길 것 같다. 그 팀은 무조건 축으로 놓고 돌리신 게 백 배 나아요. 뭐 자기가 생각한 팀이 축으로 났는데 부러지면 그건 할 수 없는 거죠. 음, 그 복식픽으로는 저는 첫 폴도 항상 쓰리마켓 아니면 투마켓 하거든요. 첫 경기부터 틀리고 가면은 맥 빠지잖아요. 뭐 첫 경기는 웬만해서는 투마켓 아니면 쓰리마켓으로 가져가시는 게 어, 훨씬 좋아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베팅을 했는데 이거를 제가 한번 볼게요. 이게 과연 몇 명이, 몇 명이 들어오는지 이렇게 지금 복식 픽만 이렇게 볼게요. 초이스한 거를. 이렇게 초이스 했더니 많이 나와야 네 명, 아, 여덟 명까지 나오는 픽이 있네요. 여덟 명. 만 이천 원 복식 조합으로 여덟 명까지 나오네요. 여덟 명까지. 아, 아까 제가 이거 베팅을 할 때는 픽을 이렇게 찍어갖고 살 때는 그때는 많이 나와야 일 점 몇 명이었거든요. 두 명도 안 됐었는데 지금은 저랑 생각, 저랑 베팅을 똑같이 하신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베팅 내역 보시고 선생님께서 도움이 되실 만한 경기 그건 찍어갖고 같이 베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열네 경기 뭐 맞추기 쉽진 않죠. 저는 웬만해서 이렇게 복식 팔천 원에 단식 네, 네, 네 줄, 천 원씩 네 줄 해갖고 사천 원 해갖고 항상 만 이천 원 사거든요. 승무패 있을 때마다. 더 이상 뭐 많이 사지도 않고 그래요. 근데 오늘 같은 날은 구월달 어, 승무패도 첫 승무패잖아요. 갖고 팔천 원을 더 투자해가지고 복식으로 팔천 원짜리 하나 더 샀어요. 음, 저거 아까 처음에 보여준 베팅 내역 저거는 크리스탈 승이 껴있는데 아무래도 크리스탈은 뭐 그, 아, 토트넘이 주전이 빠져도 토트넘이 지진 않을 것 같아갖고 이렇게 팔천 원 픽으로 하나 더 샀어요. 이거를 제가 한번 음, 마켓에 한번 볼게요. 인원이 몇 명 나오는지. 지금 팔천 원짜리 픽을 초이스를 해보면은 아, 이 팔천 원 픽에서는 최고 많이 나와요. 일 등이 세 명 나와요. 이 팔천 원 픽에서는 최고 많이 나와요. 일 등이 세 명 나오니까 뭐 선생님도 뭐, 어, 일 등 많이 나와서 당첨되시면 좋은데, 근데 제가 볼 때 뭐 이거 열네 경기 맞추기 쉬운 게 아니니까, 음, 뭐 어떤 게 들어올지도 모르고 진짜로 최고 많이 음, 팔리는 경기 뭐, 어? 첼시나 맨유 이런 경기가 뭐 부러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오늘은 음, 첼시 맨구는 무조건 이길 것 같아갖고 혹시 부러지면은 리버풀 같은 게 부러지지 않을까. 여기에 팔천 원짜리 픽에 리버풀 무를 넣었더니 이게 의외로 일 등이 세 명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선생님들도 축 경기를, 축 경기를 뭐 네 개가 됐든 다섯 개가 됐든 뭐 세 개가 됐든 축은 잡아놓고 돌리시는 게 확률이 최고 높아요. 당첨 기원 드리고요. 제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저도 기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참, 그리고 구독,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선생님들. 감사합니다.